환영합니다, 여행자 여러분. 오늘은 원신 커뮤니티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주제에 대해 심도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그 주제는 바로 최근 대규모 계정 BAN 정지 사태입니다. 이 BAN의 원인, 위험에 처한 계정 유형, 그리고 이번 조치가 게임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오랜 기간 게임을 즐기신 분이든 단순히 관심이 있으신 분이든 이 내용을 통해 사건의 전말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사건은 호요버스가 특정 치트 제작자를 저작권 침해로 고소한 소송에서 승소한 것이 발단이 되었습니다. 호요버스는 캐나다의 법률 회사의 지원을 받아 이 소송에서 150만 달러(약 20억 원)의 손해배상을 받았습니다. 이와 관련해 지적재산권 소송 전문 변호사는 이번 승리는 개발사 입장에서 매우 중요한 성과이며 앞으로도 악의적인 행위를 억제하는 데 큰 전환점이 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승소는 단순히 배상금 획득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소송 결과 호요버스는 치트나 모드를 사용했던 플레이어 계정의 리스트를 확보할 권리를 얻었고, 현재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제3자 도구를 사용한 계정에 대한 대규모 BAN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만약 과거에 제3자 도구를 사용한 적이 있다면 지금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아래의 행위는 BAN 위험이 높은 사례로 꼽히고 있습니다. 먼저 치트 프로그램을 사용한 경우입니다. 무한 원석 생성, 능력치 강화 등 부당한 이득을 제공하는 프로그램을 사용한 경우 BAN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또한 모드 사용 역시 주의해야 합니다. 외형 변경, UI 조정 등 겉보기엔 무해해 보이는 모드라 해도 저작권 침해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만약 모드를 사용 중이라면 앞으로의 위험을 신중히 검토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구매한 계정을 사용하는 경우도 리스크가 큽니다. 대량의 원석이나 희귀 캐릭터를 보유한 계정을 구매한 경우 해당 계정이 치트로 생성된 가능성이 높습니다. 적발 시 처벌을 받는 것은 현재 소유자인 구매자 본인이며 BAN된 경우 환불이나 보상은 일절 없습니다. 이번 BAN 조치에 대한 반응은 엇갈리고 있습니다. 일부 플레이어들은 게임의 공정성을 유지하기 위해 필요한 조치라며 이번 조치를 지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불법 행위 없이 성실히 게임을 즐겨온 사람들에게는 정당한 움직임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반면 모드 사용자들에 대한 엄격한 태도를 의문시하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모드가 규칙 위반임은 분명하지만 많은 경우 모드는 게임의 외형적 변화나 창의적 목적으로 사용되며 개인 플레이에 직접적인 우위를 제공하지 않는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만약 자신의 계정이 위험에 처해 있다고 느낀다면 다음과 같은 지침을 따라 리스크를 줄일 수 있습니다. 게임은 의도된 방식대로 플레이하고 무해해 보이는 제3자 도구라도 사용을 피하며 계정을 구매하는 것은 리스크가 크므로 신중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이번에 판결된 150만 달러라는 거액의 배상금은 게임업계 전체에도 큰 사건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원신과 같은 대형 게임에서 소수의 cheater라도 게임 전반의 경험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번 단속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자신의 계정을 처음부터 성실히 키운 분들도 다른 방법으로 얻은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이번 조치가 올바른 접근 방식이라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더 유연한 대응이 필요하다고 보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